어, 나도 그랬어.
어이씨, 떨어지면 다 먹구나.
이강점?
음.
아니다, 바로 가자.
여기 올라온 애들도 다 그거죠. 핵 사가지고 올라온 거죠. 저기 어떻게.
거의 키스크 자리는 그냥 올라오던데.
네. 아, 진짜요?
네. 하유님도 그냥 올라간 거 아니야, 저번에?
네, 위에 어디서 날라오다가 어, 키스카 모여있길래 거기서 나를 소환을 한 거야, 칠현이를.
음, 음.
근데 우리 진짜 완전 야무지게 쓸렸지.
음.
그거 봤어요? 인테, 인드라트 요새 밑에 키스크 하는 거?
아, 그래요?
버그 자리 온 거?
아, 그거, 그 버그,
음.
어떻게 하는 거야?
저거 아닌가?
제가 나중, 제가 링크 해줄게요, 이따.
그, 이스라펠에, 이스라펠 어때? 만들던데? 끼는 법?
여기 디코방에 링크 해줄게요. 나중에 봐봐요.
끼는 법 올려놓은 거 봤어요.
음, 맞아.
빵아, 귀여운 빵아.
게임 소리 켜야겠다.
오케이. 비행 될라나, 나?
될 것 같은데? 음.
끼고 싶어?
응? 아니야, 비행할 필요 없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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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이씨, 어디 가야 되냐. 앞에 사람? 둘, 셋. 일 번 검성. 이 번도 검성. 가시죠. 아, 많다, 씨발. 얘까지, 아, 얘까지. 얘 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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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도. 일 번. 어, 얘 충격시켰네? 다시 일 번. 일 번 부요. 내가. 아, 충격 얘기 나갔다. 오케이. 일 번. 이 번 치유예요. 뭐 날라오는데? 삼 번. 나이스. 일 번 따라가자. 마이크 다, 안 들리나, 나?
저 뒤에, 뒤, 뒤.
들려, 들려, 들려. 그 뒤에?
아,
이 번 좀 봐, 이 번, 이 번 봐주세요. 이 번 가능? 살상 하나 있다.
가는
이 번 딸.
알프 들어가.
이번 차. 오케이.
또 줬다. 아, 안 들어갔다.
아이, 살상, 검성. 수베즈.
아, 침묵.
아, 수, 수업 파산에 들어가 있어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응.
제가 아빠가 잠깐 오셔가지고 마이크를 꺼놨었어요.
아, 아니, 구원이도 마이크 안 하길래.
나 힘주고 일하- 일하느라.
어?
힘주고 일했어. 우리 지금 잡은 게 대각, 대격변. 또 잡은 거야?
응, 저기 제 자부했어.
많이 잡았네?
응, 신상님이 다 잡아.
대격변.
기강 좀 보러 가자.
음,
아, 내가, 아, 혹시 몰라서 풍을 안 썼거든. <laughs> 그랬 때문에.
음.
쓸 걸 그랬나, 그냥?
아니, 아, 씨, 침묵 잡혀가지고.
신속 이 분 남았어.
음. 그치, 되게 바보 같다, 그치?
어, 계속 부활하, 수가. 아, 진짜 깡패 새끼들 마음에 안 드네.